네, 안녕하세요, 나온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 플레이 영상은 아니고요. 어, 디아블로 할 때 중요한 사이트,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초반 영상을 찍을 때 이 아이템은 카큐에서 나눔을 받았다, 뭐 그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어, 여기가 어, 카오스큐브라는 사이트인데 좀 오래된 사이트예요. 저도 이거를 작년에 가입했나? 가입은 작년에 했었는데 활동한 거는 한 두 달 전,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에 다시 복귀를 하고 여기에 들어와서 정보를 많이 얻었습니다. 여기 사이트는 제가 처음에는 요 사이트 메뉴들이 너무 많아서 뭐지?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자유 게시판? 여기서 활동하는 건가? 했는데 아니에요. 카오스큐브는 그냥 아이템 거래에서 보통 ladder를 사람이 제일 많이 하거든요. ladder에서 여기 게시판들, 여기 보시면은 ladder 게시판 여기 있죠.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게시판들의 어, 기본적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오스큐브라는 사이트는 어, 씨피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씨피 충전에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여기 씨피 충전을 해서 아이템 매니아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뭐 만 원을 충전을 한다. 만 원을 충전을 한다고 하면은 어, 결제 방법부터 뭐 무통장 입금 이만 원 하면 이만 씨피가 충전돼요. 하지만 어, 여기는 뭐 다른데 다른 곳에서 구매하면은 조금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뭐 만약에 보통 비율이 일 대 이 점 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현금 만 원으로 이만 오천 씨피를 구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요즘은 거의 다 이렇게 충전하는 사람 없고요. 거의 다 딴 사람들한테 어, 구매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씨피를 얻은 다음에 그런 씨피에서 그 씨피를 얻어서 여기 씨피 거래 게시판 그리고 경매 게시판에서 씨피를 활용해서 어, 디아블로 아이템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현금 천 원만 충전해도 어, 이천오백 씨피가 들어오는 거니까 웬만한 템들은 다 맞출 수 있어요. ladder 초반에는 진짜 아이템이 비싸긴 비쌌어요. ladder 초반에는 탈 amulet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만 오천 씨피가 넘어갔고요.
어, 현금으로 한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수준이죠. 그리고 뭐 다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자룬, 자룬은 뭐 한 몇만? 몇만이 넘어갔습니다. 초반에는. 하지만 지금은 자룬이 한 오천 씨피 아래로 떨어졌고요. 탈라물렛은 한 몇백 원, 현금 한 백 원 정도 살 수 있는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탈라물렛 실제로 구하려면 진짜 어렵거든요, 노가다에서. 근데 그냥 백 원 투자하면은 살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중 되면은 백 원도 안 합니다. 아주 좀 몇 주만 더 지나도 어, 엄청 싸질 거예요. 근데 게시판 중에 가장 봐야 될 것은, 일단 초보분들이 가장 그냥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은 여기 나눔 버스 릴레이 친목이라는 게시판입니다. 어, 그러니까 나눔하는 글도 적고 버스 태워준다는, 아니면 버스 help를 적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친목, 뭐 친목이 주가 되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뭐 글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눔, 나눔이라는 말머리가 있죠. 극 서민 햄딘 팔라 아이템 나눔합니다. 이 사람이, 어, 스크린샷 올리고, 이런 스크린샷 올리고 저보다 템이 안 좋은 오십 이상 팔라분에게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댓글로 사람이, 어, 댓글을 남기면은 이 사람이 김 쪽지를 보내가지고 어디 방으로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 네 하면서 들어가서 아이템을 줍니다. 그런 식으로 나눔을 많이 해요. <clears throat> 이거 지금은 시간이 늦어가지고, 어, 나눔하는 사람이 크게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나눔 완료, 십칠 meditation <clears throat> 그폴 통찰. 그폴이 엘리트 통찰으로, 어, 좀 좋은 통찰이거든요. 구하기 어려워요, 사소켓이. 뭐 에테면 더 어렵고요. 십칠 메디는, 어, 통찰력 스킬 중에 제일 높은 거죠. 으뜸이죠. 그거를 신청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댓글을 많이 남깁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남, 나눔을 하고, 어, 아이템을 받고, 어, 친목이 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눔이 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초반에, 어, 아무것도 없을 때, 뭔지 모를 때 그냥 나눔을 막 받았어요. 여기 뭐 나눔굴 이런 데 딱 들어가면은 신청합니다 댓글 이렇게 딱 남기고, 그래서 저도 최근에는 나눔을 조금 하긴 했습니다. 보시면 뭐 블리자드, 불자소소형 아이템 뭐 그런 것도 나눔을 했고, 시노브 탈두 탈벨, 어, 저는 좀 퀄리티는 낮긴 해요. 다른 분들이 나눔하는 거에 비해서, 어, 그렇게 많이 나눔하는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안 쓰는 템들이 많이 모이잖아요, 디아블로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을 조금씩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친목, 그냥 뭐 help, Nightmare 깨주실 산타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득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남기면 방제주세요. 네, 멋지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초보분들은 그냥 여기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카오스큐브 들어와서 아이템 거래, 어, 나눔 버스 릴레이 게시판. 네. 그리고 여기는 규칙이 있는데 이 규칙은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고요. 아 근데 지금 문제점이 예전에 카오스큐브 가입하신 분들이라 모르겠는데 지금은 회원가입을 받지 않고 있거든요. 카오스큐브 들어가서 인기글 모음이 아니고 공지사항이죠. 네, 십이월 사일자부터 서버 안전성을 위해 신규 가입을 임시 중단한다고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최근에 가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아쉽지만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옛날에 가입하신 분들은 뭐 아이디 비번 찾기를 해가지고 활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눔 게시판 다음에는 경매 게시판이 중요한데, 어, 여기가 아이템을 싸게 살 수 있어요. 확실히 어, 씨피 거래 게시판이나 아이템 거래 게시판보다는 바로바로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규칙이 있습니다. 뭐 경매, 뭐 에테 삼소 톱니버 아이템을 판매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시작가, 그냥 경매랑 똑같아요. 현실에서 있는 경매 시작가가 이천이고 단위가 이백, 직구가 삼천. 그러면은 씨피거든요 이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시작가는 이천을 불러야 되고 살려면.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더 높은 가격을 부르려면 이천이백. 만약에 댓글로 뭐 직구 혹은 삼천이라고 댓글로 작성을 하면 이거를 사는 겁니다. 이걸 무조건 사야 되고요. 저 판매자는 글을 올렸으면 무조건 팔아야 돼요. 삼십 분 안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어, 구매자나 판매자가 이의제기를 해서, 어, 상대방을 제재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삼십 분 이내에 거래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고요. 뭐 경매도 있고 역경매도 있거든요. 이 역경매 보시면은 시작가 사백오십, 그리고 직구 삼십. 이게 뭐냐면은 뭐 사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에 사는데 판매자가 여러 명이 있을 경우가 있잖아요. 뭐 어떤 사람이 어 나는 사백오십 원에 팔겠다. 사백오십 원에 입찰을 하고요. 댓글 작성 누르고. 그런데 어 나는 저것보다 더 싸게 살 수 있, 더 팔 수 있는데, 그러면은 뭐 단위가 십 단위잖아요. 그러면은 사백사십에 나는 팔겠다. 그런 식으로 경쟁을 하는 시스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여기 카오스큐브 경험치가 오십이 되어야지만 댓글을 달 수 있고요. 카오스큐브 경험치가 백이 되어야지만 글쓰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경매글 등록하기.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큐브 경험치는 하루에 삼십 쌓이거든요. 로그인 할 때마다. 그래서 뭐 삼십삼 일을, 아니죠, 삼십사 일을 기다려야지만, 어, 글 작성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가입을 해 놓으셨으면 그냥 한 달 내내 접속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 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거래가 계속 올라오잖아요. 진짜 디아블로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시 접속자가 천구백 명, 어, 천구십 명. 네네. 엄청나게 많이 접속해 있죠. 그래서 경매 게시판을 주목하시면 되고, 여기 씨피 게시판. 여기 씨피 게시판은, 음, 그냥 씨피로 거래하는 게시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검색할 수 있는 게 제목 내용이 있죠. 여기서, 어, 제가 이거 살라고 했는 건데, 뭐 배추를 사고 싶다. 배추, 배추 검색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배추 올린 게 있죠. 여기서 배추, 이 사람은 사십팔 매찬을 칠백 원에 파네. 어, 사십육 매찬을 육백 원에 파네. 이렇게 알아보고 뒤로 가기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사람은 사십육 매찬 칠백, 이런 식으로 가격 비교를 하고요. 더 오래전, 뭐 지금 한 시가 최대잖아요. 근데 더 오래전 보기를 하면 그 전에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구매를 하는 건데 뭐 십오, 사십 지증숙 주어를 개당 만 씨피에 구매를 하네요. 현금 오천 원이죠. 거의 오천 원, 이 대 일이라고 거의 생각하시면은 간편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와, 지증숙 주어는 근데 비싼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배추 사십일에서 사십구, 어, 사람마다 파는 게 좀 달라요. 비싸게 파는 사람도 있고 싸게 파는 사람도 있고, 그런 식으로 잘 검색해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거래, 아이템 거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씨피 거래가 단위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탈라샤 머리를 일 말에 팝니다. 그러니까, 어, 룬, 말룬으로 탈머리를 팔겠다 라고 글을 작성하는 거죠. 근데 자기가 말을 가지고 있고 말룬을 가지고 있고 탈머리를 가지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 사람한테 쪽지를 보냅니다. 어, 뭐 저는 그냥 간단하게 보내요. 솔직히 그냥 탈머리 거래합니다. 고고. 그리고 방제 적어놓고, 그러면 이 사람이 여기 아이디 비번, 어, 방제 비번을 보고 들어와서 서로서로 교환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아이템 거래 게시판은 거래를 진행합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어, 아이디가 없더라도 아이템 거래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아이템 거래를 구하시려면 여기서 그냥 뭐 검색을 하고 아이템을 거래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자기가 굴룬을 가지고 있다. 그럼 굴룬, 굴룬을 검색을 하면은 사람들이 어, 네, 자기가 굴룬을 가지고 있고 어떤 걸 파는지 보이죠? 이런 식으로 없는 구해요. 참는 굴룬 드려요. 굴룬으로 무탈값 삽니다. 어, 굴룬, 굴룬. 어, 퍼보 삼십 개를 일 굴룬에 팝니다. 자기가 굴룬을 가지고 있는데 퍼보 삼십 개가 퍼스트 보석 삼십 개가 필요하다. 그럼 이 사람한테 쪽지, 아, 아이디가 없으니까 쪽지가 안 되구나. 이거 아이디가 있어야 되네요, 무조건 이것도. <clears throat> 아무튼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카큐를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 나눔 버스 릴레이 친목, 여기를 꼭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경매 게시판은 어, 가입한 지 일단은 오십이 돼야 되니까 십사, 아니다, 계산이 안 된다. 십칠? 십칠, 네, 십칠 일이 지나야지만 어, 경험치 오십을 쌓겠죠. 그런 식으로 어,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게시판도 괜찮아요. 시세정보 게시판. 여기에서 어, 득템 했다고 신기한 뚜껑을 득했는데 쓰이는 건가요? 네, 이런 아이템을 득하셨죠. 그러면 사람들이 환이요. <laughs> 환이라는 게 상점에 팔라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끼리 거래할 가치가 없는 아이템이란 거죠. 그래서 환이란 거는 그냥 상점에 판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득템엔 자기가 뭘 주었는데 어? 이건 좋아 보인다. 그러면 스샷을 찍어가지고 여기에 글쓰기 해서 이거 어, 저 <laughs> 제가, 제가 한 거 시세 좀 알려주세요. 스샷 따다닥 올리고 제발 득이어라. 그리고 말머리를 시세나 뭐 득템 이런 걸로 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은 사람들이 어, 여기 이렇게 물어보면 어, 사람들이 대답을 잘 해주시죠. 라죽을 두게 되면 오서 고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시는 분이 많아요. 저도 초반에 음, 어, 제가 첫 시작이 물어본 게 십일월 십삼일이네요. 거기서 <clears throat> 임모탈 둔기 어떤가요? <laughs> 이거 제가 득해가지고 득했다고 생각하고 룬 잘 박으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올렸죠. 그러니까 사십 강타만 쓰이고요. 삥바바는 잘 안 쓰입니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이 신발 감정 좀 해주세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진짜 좋은 부츠라고 생각했거든요. 초반에는 지식이 없잖아요. 어, 어떤 템은 엄청나게 비싸게 팔리던데 이 템도 그런 가치가 있나? 그러니까 이거 디아블로는 수치 한 개 더 있고 수치가 얼마나 높냐 낮냐 그런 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보통 신발 같은 경우에는 레지가 세 개가 붙어야 되고 총합이 구십 정도가 붙어야지만 좀 비싼 부츠가 됩니다. 그래서 환이요라는 글이가 있죠. 전 이거 볼 때마다 아, 이거 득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아쉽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시세를 잘 모르겠다, 그냥 여기 시세 정보 게시판에 댓글 달린 것들 유닉 모노크 시세 있을까요? 소량입니다. 이렇게 보다 보면은 거의 시세를 조금씩이라도 어떤 템이 좋은 건지 알 수 있겠죠. 이 샷 드루 없어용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믿으면 안 되고요. 완전히 그냥 어, 그런 가치가 있나 없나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오리지널 하시는 분들은 오리지널을 여기 고정돼 있거든요. 오리지널 거래도 고정돼 있고 친목도 거래돼 있고 고정돼 있고. 근데 오리지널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가입을 못 하시더라도 좋은 정보들은 뭐 소서리스를 키운다, 여기 소서리스 게시판에 추천 게시물 게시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기글 검색을 누르면은 인기 있는 어, 육성법들이 다 있거든요. 이런서 체라소서 사냥식 소소한 꿀팁, 이런 분들은 뭐 다 계산을 합니다. 음, 완전 진짜 제대로 검사하는 분들도 있어요. 와, 이 추천 받은 거 보세요. 오씨, 이거 시끄러워가지고 안 되겠다. 여기 뭐 이런 댓글 많은 것들은 와, 진짜 뭐 섬세하게 로바 이십, 라이트닝 마스터 이십, 길목 일식, 몸스 일식 이런 아이템들도 다 스크린샷 해가지고 어, 길게 글로 작성을 하셨죠. 서론 <laughs> 진짜 본격적이네요. 템 세팅은 이렇고, 머리는 뭐 다댐 끼고, 아뮬은 이소소 이십 백 개, 뭐 컨트롤은 간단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육성법이 많습니다. 뭐 아니면은 전 소서리스 많이 키울 때 파볼, 파볼을 키워볼까? 파볼오브, 그러면 파볼오브를 검색해요. 그러면 여기 파볼오브, 무공 없이 파볼오브 디발런을 해보자, 이런 걸 한 개씩 읽어보면은 그 캐릭터에 대해서 어, 연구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댓글도 읽어보고 내용 본문도 읽어보고 그러면은 거의 게임의 지식이 조금씩 쌓여가겠죠. 근데 뭐 캐릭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캐릭터마다 키우는 방식도 다르죠. 근데 뭐 디아블로는 솔직히 말해서 자기가 키우는 게 장땡입니다. 조금 수치 차이가 나고 뭐 그런 거는 부가적인 문제고 좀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뭐 연구하는 것도 좋, 좋겠지만 그냥 처음에는 보통 혼자 할 때 연구하는 게 좀 재밌잖아요. 아, 이 스킬 올리면 더 세겠다. 어, 이 스킬로는 이런 효과가 있네. 초기화하고 아키라한테 초기화해서 다시 키워보자. 그런 게 디아블로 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아이템 맞추면은 음, 뭐 좋긴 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보는 거는 무조건 아이템 거래 여기, 어, 여기 게시판이고요. 클래스 게시판은 그냥 새 캐릭터 키울 때 공략을 검색해 보려고 들어가는 게시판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는 거의 아예 안 들어가요. 어, 명품관 여기 들어가 보면 미친 아이템들이 좀 많거든요. 진짜 미친 아이템들. 뭐 네크 이 스킬, 이십 백 개, 이십 민첩, 이십 마나, 마나 재생 이십, 원래 이십. 와, 미쳤다. 이런 아이템들. 와, 오르뜸. 뜰 수 있는 옵션 중에 모든 게 오르뜸이네요. 크, 대단하네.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뭐 카큐는 가입을 못하지만 언젠간 풀리진 않을까요? 언젠간 풀릴 테니까, 어, 나중에는, 음, 가입을 하셔가지고 좋은 아이템들 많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득템을 하시면은 씨피로 파시면 됩니다. 씨피로 파셔가지고 자룬 먹었다. 이거 보시면 자룬, 자룬 검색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룬 팔아요. 오천이백 씨피. 오천이백 씨피에 팔잖아요. 그러면은 뭐 탈셋 검색해볼까? 탈셋 얼마일까? 탈셋 천팔백 씨피. 소서리스 탈셋만 맞추면 사양할 수 있잖아요. 자룬 한 개 먹으면 탈셋 삽니다. 그리고 남는 돈으로 뭐 용병 아이템 사주고 부츠 사고 링 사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룬은 제일 비싼 아이템 중 하나니까 구하기가 좀 힘들긴 하죠. 어, 무공. 소서리스는 무공이 필수잖아요. 근데 경매 게시판이 더 싸기 때문에 보통 무공은 여기서 뭇 무공, 뭇 인내 삽니다. 무공 직작셋. 여기 보시면은 음, 에테 스래셔에 수리 불가 소켓 아이템 있고 자기가 직접 박으라고 이렇게 룬을 다 주죠. 이런 식으로, 어, 구매하시면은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구, 그러니까 시작가가 오천삼백이고 단위가 오십인데 바로 오천오백 씨피에 구매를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디아블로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도 씨피 거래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좀 웬만하면 싸게 팔려고 하고요. 그 대신 좀 싸게 살려고 하죠. 이 카키, 카오스큐브 하다 보면 문제점이, 음, 좀 백 씨피에 좀 민감해집니다. 백 씨피라는 게. 그러니까 뭐 같은 아이템이라도 조던이 천이백 씨피가 시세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천백 씨피에 사고 싶어가지고 하루 종일 조던만 검색합니다. 조던. 조던 천백 씨피 안 파나? 아, 언제 사지? 그래서 경매 게시판도 조던 검색해보고, 아, 조던, 어? 조던 삽니다네. 에이, 조던 팝니다. 어, 팝니다. 이거 있으면은, 와, 조던 구백 천팔백 씨피? 아, 이거 샀어야 되는데. 보시면 바로바로 팔렸죠. 그런 식으로, 어, 어, 좀 이게 백 씨피가 계속 <laughs> 마음에 걸려요. 근데 나눔 할 때는 저런 게 생각이 안 나거든요. 아, 뭐 이거 뭐 삼백 씨피 아이템인데 팔면은, 팔 때는 진짜 아까워요. 팔 때는 삼백 씨피 아이템을 이백 씨피 팔려고 하면 아깝고요. 근데 나눔할 때는 그게 생각 안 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쪼잔해질 때가 있어요. 씨피 거래에 집중하다 보면. 이거는 뭐 그런 재미도 있고요. 근데 그게 재미니까 뭐 이걸로 현금 벌자고 하는 게임은 아니니까, 음, 그런 사소한 거, 어, 그런 걸로 재미를 찾는 것도 있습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카오스큐브는, 어, 디아블로의 재미를 조금 더 올려주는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뭐 혼자서 아이템 맞추고 싱글 플레이 하시는 재미도 있겠지만, 저는 카오스큐브에서 득한 거를, 어, 자기가 안 쓰는 아이템을 팔고 교환하고 그런 식으로, 어, 필요한 아이템을 얻어가는 과정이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카오스큐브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